안녕하세요. 김원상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비껴 앞돌리기 스물다섯 번째 시간인데요. 실전에서 어쩔 수 없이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문제들이 출제됐습니다. 조금 어려운 문제들도 있지만 한 번에 성공할 수 있도록 많이 반복해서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일 번 문제와 뒤에 보여지는 삼 번 문제는 실전에서 이렇게 무리하게 어려운 두께를 선택하면서 비껴 앞돌리기로 시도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섬세한 두께 그리고 최대 회전력으로 내공의 각도를 맞출 수 있는 집중력을 기르기 위한 연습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시도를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텐데요. 지금 이 배치에서는 두께를 얇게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목적구를 코너에다가 도착을 시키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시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힘 조절이 조금만 잘못돼도 일목적구가 단쿠션에 붙게 되면서 굉장히 어려운 배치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두께를 조금 더 많이 선택을 하시면서 투쿠션 이후에 제 몸쪽에 도착을 하도록 시도하는 것이 조금 더 수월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께를 십분의 일 정도 그리고 회전을 세 시 방향으로 최대로 결정한 이후에 조금은 빠른 듯한 샷을 하시면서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문제는 내공이 쿠션에 붙어 있어서 자세가 조금은 불편하기는 합니다. 하지만 조금 전보다는 두께의 여유가 훨씬 많기 때문에 시도하시는데 오히려 더 편하다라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두께를 팔분의 일 정도 선택을 하시면 일목적구가 단쿠션을 따라서 진행한 이후에 제 몸쪽 코너에 도착을 하게 되고요. 자, 이에 따른 당점 한 시 정도로 선택을 하시면 득점이 가능합니다.
삼 번 문제는 먼저 풀어보신 일 번 문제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부담스러운 두께와 회전을 결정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이 두께와 당점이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노란 공을 일목적구로 선택을 하면서 앞돌리기 짧게 시도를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시도하셨을 때 일목적구가 원, 투, 쓰리 쿠션으로 진행한 이후에 이목적구와 만나는 키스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부담스러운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득이하게 빨간 공을 일목적구로 선택을 해서 뒤돌리기 짧게 선택을 할 수 있는 경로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경로를 다 연습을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비껴 앞돌리기로 시도할 경우에는 앞에 풀어보신 일 번 문제와 마찬가지로 두께를 십분의 일 정도 결정하시고 최대 세 시 방향의 회전으로 조금은 빠른 듯한 느낌의 샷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사 번 문제 또한 앞에서 풀어보신 이 번 문제와 마찬가지로 내 공이 쿠션에 붙어 있습니다. 조금 전 풀어보신 삼 번 문제보다는 두께 여유가 훨씬 많지만 회전이 조금 더 필요합니다. 팔분의 일 정도의 회전력 그리고 두 시의 회전으로 시도해보시면 득점 이후에 일목적구가 코너에 도착하면서 다음 공격이 굉장히 수월해집니다.
오 번부터 팔 번 문제는 실전에서 상당히 자주 접하게 되는 문제입니다. 반드시 한 번에 성공할 수 있도록 열심히 연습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 번 문제 그리고 육 번 문제는 이 위치에 내공이 놓여 있는데요. 내공이 쿠션에 붙어 있어서 조금 불편한 샷을 할 수는 있겠지만 일목적구와 내공의 거리가 상당히 가깝기 때문에 두께에 대한 정확성을 높일 수 있는 문제입니다. 오 번 문제는 두께 팔분의 일 그리고 회전을 한 시 정도로 결정하시면 득점과 함께 포지션을 만들 수 있고요. 육 번 문제, 이 위치는 두께 팔분의 일에 조금 회전이 많이 필요합니다. 두 시 정도의 회전으로 시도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칠 번과 팔 번 문제는 일목적구와 이목적구가 동일한 위치에 놓여 있습니다. 내공의 위치만 한 포인트 바뀌어서 출제가 됐는데요. 이번 일곱 번째 문제는 두께를 아무리 얇게 선택하고 최대 회전력으로 시도를 한다고 해도 각도를 짧게 만들면서 득점을 할 수는 없습니다. 부득이하게 길게 시도를 하시는 것이 정확한 선택이고요. 두께를 팔분의 일 정도 선택하시면 원쿠션 이후에 일목적구를 코너에 도착시킬 수 있습니다. 힘 조절이 물론 중요합니다. 이에 따른 회전력은 한 시 정도로 선택을 하시면 득점 각도를 만들 수 있는데요. 너무 이동거리가 많다 그래서 무리하게 빠르게 샷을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팔 번 문제는 내공과 일목적구가 놓인 이 각도가 내공에 밀리는 힘을 많이 발생을 시킬 수밖에 없는 위치에 놓여 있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밀리는 힘이 많이 작용을 하는 이런 배치에서 밀리지 않도록 억지로 당점을 내리거나 회전력을 줄이면서 시도를 하는 것보다는 자연스럽게 밀리는 힘을 이용해서 각도를 짧게 만들면서 득점을 하는 것이 조금 더 바람직하고 자연스러운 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께를 삼분의 일 정도 선택을 하시고 세 시 방향의 최대 회전력으로 부드럽게 시도를 하시면 득점을 하실 수 있는데요. 이때 너무 부드럽게 시도를 하시다 보면 일목적구가 장쿠션을 맞고 제 몸쪽 코너에 도착을 하는 것이 아니라 두께를 삼분의 일 정도 선택을 하기 때문에 약간은 힘이 남으면서 단쿠션 중앙에 일목적구가 도착할 수 있습니다. 일목적구가 장, 장, 장쿠션 쪽에 도착을 할 수 있도록 조금은 탄력 있게 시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일 번, 삼 번 두 문제 정도를 제외하고 나머지 문제들은 실전에서 굉장히 자주 접하게 되고 시도를 하게 되는 문제입니다. 성공률을 높일 수 있도록 많이 연습을 하시고요. 득점이 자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연속 득점을 하기 위해서 포지션에 신경을 쓰시기 바랍니다. 이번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